칠월 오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행복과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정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되는 열왕기하 말씀의 연속선상에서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은 막다른 골목에 놓여진 듯 위기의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이었나요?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끌고 와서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습니다. 성이 에워싸져 있다는 것은 뭘 의미하죠? 모든 물자가 끊겼다는 겁니다. 성에 있는 사람들 굶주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이 고립되고 굶주리기 시작하니까 물가가 급등하는 겁니다. 육 장 후반에 보면 나귀머리 하나가 은 팔십 세겔이라고 했었습니다. 나귀하면 레위기에서는 부정한 음식이라고 해서 먹지도 못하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나귀 머리라고 했어요. 뼈들이 많아서 먹을 것도 없는 부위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 머리가 은 팔십 세겔이라고 했습니다. 일반 노동자가 사 일 동안 열심히 일해서 얻을 수 있는 품삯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고 했습니다. 짐승의 똥 그 가운데 아직 소화되지 않는 씨앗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사서 먹겠다는 건데 그것도 은 다섯 세겔이라는 겁니다. 굶주림이 얼마나 심했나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성밖을 나갈 수도 없고 나가지 않자니 먹을 것이 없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을 보니까 그 성 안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어요.
나병 환자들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앉아 있어도 죽고 성 안으로 들어가도 죽고 성 밖에 나가도 죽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살려주면 살 것이고 죽이면 어차피 죽는 인생 뭐 무서울 것 없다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아간다는 것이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나병 환자들이 해질 무렵에 그 황혼의 시간에 아람 진영 끝에 도착해서 보는데 그곳에 아람 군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나병 환자들이 절뚝거리며 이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디면서 이 아람 진영까지 왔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발걸음 소리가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말발굽 소리, 큰 소대 소리, 병거 소리처럼 들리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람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왕이 자기들을 치려고 헷사람 왕, 애굽 왕까지 원조를 요청해서 큰 군대를 이끌고 오고 있다고 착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말 나귀뿐만 아니라 진영에 있는 모든 것을 그대로 다 버리고 그 자리에서 버선발로 도망갔다는 겁니다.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텅 빈 장막을 보고 이게 꿈이야? 생시에 했다라는 것이죠. 실컷 먹고 마시고 은과 금을 챙긴 후에 왕궁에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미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을 알리는 거죠. 우리가 아람진에 가서 보니까 거기 한 사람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왕의 방향은 어때요? 그들이 우리가 굶주린 것을 알고 매복해서 우리를 치려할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직도 영적으로 무감각함이 남아있는 것이죠. 그때 신하 중 한 사람이 그럼 정탐꾼을 보내보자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정탐꾼을 보내보니까 그들이 급히 도망가기 위해서 의복들, 병기들도 길거리에 내팽개치고 도망간 것을 보게 된 겁니다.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이제 이 소식을 듣고 백성들까지 나가서 아람 진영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동안 성 안에 고립되어 있고 굶주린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풍부해진 식량으로 다시 장이 서게 되는데 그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엘리사 선지자가 먼저 말했던 칠 장 일 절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한번 말씀을 볼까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일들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의 한 장군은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겠냐고 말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죠. 칠 장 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결국 그 장관은 결국엔 어떻게 돼요? 이 왕이 그에게 성문을 지키라고 시켰는데 성문을 지키다가 사람들에 의해 밟혀 죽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 가운데 나온데 그대로 된 거죠. 내 눈으로 그것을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아, 눈앞에서 이런 것들이 말씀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들은 하나님께 쓰임받은 나병 환자들 그리고 쓸쓸한 죽음을 맞는 장관, 그 명백한 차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들 가운데 누군가는 어려움 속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걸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도 불가능합니다. 불신으로 가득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어디에 속해야 합니까? 우리 모두 믿음에 동참하고 하나님이 이루신 축복 가운데 거하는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느 새 연구가가 새를 쫓다 그만 벼랑 끝에 떨어질 위기에 놓여졌습니다. 간신히 나뭇가지를 잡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외쳤다고 해요. 근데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래전 교회 한두 번 출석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살려줄 것을 믿느냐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하나님 하니까 그렇다면 나뭇가지에서 손을 놔라 그러셨다는 거예요. 연구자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다시 내가 너를 구해줄 것을 믿느냐? 믿으면 놔라 그러셨다는 거예요. 한참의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새 연구가는 다시 이야기했다는 거죠. 거기 누구 다른 사람 없어요? 만들어진 이야기겠지만 이 이야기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들, 우리들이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믿는다는 겁니다. 많은 순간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의심하고 신뢰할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의심 없는 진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오늘 본문의 그 장군과 같이 훗날 보기는 봐도 결국에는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십니다. 혹여 그 시간이 더디다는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일들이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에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주님 앞에 올바로 서서 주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다 바라보길 원한다는 겁니다. 끝까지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 하나님께서 오늘의 이 시간도 구원의 역사를 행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와 확신으로 바라볼 때 우리 삶 속에서도 동일한 승리와 구원이 펼쳐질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죽으면 죽으리라 문제의 정면으로 도전해 나가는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도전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안목 안에서 더 믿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장애물, 울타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불가능을 뛰어넘길 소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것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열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그렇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다 같이 이것 놓고 소리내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믿는 자의 바른 모습, 올바른 태도들을 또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짐을 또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똑같은 절망의 상황 가운데 어, 믿음으로 나아갔던 나병 환자들의 발걸음, 또 한 한 장군의 그런 믿음 없음, 하나님께서 창을 내드신, 내신들 이루어지겠습니까? 라고 불신앙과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일관하는 그런 모습들, 그 결과는 너무나도 뻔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고 그것을 맛보아 아는 사람들이 있고, 눈으로 보지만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저희들 정말로 주님의 그 구원, 그 믿음, 저희들 순종하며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 말씀 가운데 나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으며 그것들을 이루고 계심을 저희들 믿으며 오늘도 저희들 말씀 가운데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말씀을 바라보고 저희들 묵상하고 은혜로 깨닫고 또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열왕기하 그 말씀을 저희들 바라볼 때 이스라엘이 정말로 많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들을 많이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아무리 그렇게 떠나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해서 이 시간 또 이 시, 이 시대가 아직도 소망이 있음을 저희들 바라보게 하시고 그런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하나님 말씀 가운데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육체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과 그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항암과 또 수술, 그 밖에 가지고 있는 질병들로 인해서 치유받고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 그 가지고 있는 아픔과 상처 사랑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 놓고 저희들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신실하신 주님, 능력의 주님께서 아픈 부분들, 약한 부분들 다 만져주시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건강하게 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몸과 마음 저희들 완전히 만져주시고 회복될 때 정말로 새롭게 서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그 가족들 위해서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또한 똑같은 마음으로 이 병가 나오며 이 시간 함께 지나가고 있을 줄 믿습니다. 그들의 마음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간절한 그들의 기도 주님께 연락되어서 주님의 치유 역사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 이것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 병으로 아파하는 지체들 한 분 한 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주님만이 참된 우리의 힘이시고 구원이시고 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신실하신 주님이심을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의 아픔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 그 병을 알고 저 믿음으로 나아갔던 한 분 한 분의 그 믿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다가가 주시고 치유하시고 온전한 수술과 함께 회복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해서 저희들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낙망치 않고 저희들 두렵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치유받고 저희들 회복되고 이렇게 더 놀랍도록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뿔풀이 흩어졌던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하게 하시고 격려하게 하시고 같이 병간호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내게 하게 하시고 그들의 정말로 끊임없는 무릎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정말 놀랍게 회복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그 밖에 여러 가지 삶의 어려운 문제들 가운데 힘든 지체들 있습니까? 하나님 다가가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두움들을 걷어내시고 다시 빛으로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으로 인해서 다시 소망과 기쁨과 감사 가운데 그 찬양 가운데 나올 수 있는 지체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멕시코 선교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난 주일부터 이제 멕시코 선교가 한창입니다. 작년과 유스들이 함께하는 성, 그 선교를 통해 정말 많은 은혜의 소식들이 전해오고 있는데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많은 영혼들, 그 영혼들을 통해서 복음, 하나님의 복음이 더 뜨겁게 증거되는 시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온도가 무려 백십, 백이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섬기는 목사님, 문정희 목사님, 폴 목사님, 육십이 명의 선교팀원들 모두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서로가 하나 되고 더운 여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또 시원케 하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마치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저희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선교의 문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 많은 선교 가운데 특별히 지금 있는 멕시코 선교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작년과 우리 다음 세대 유스 학생들이 함께 그곳 가운데 나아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또 윗세대와 아랫세대가 하나 되는 그런 성령의 역사 가운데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많은 사역들, 비비에스와 노방전도와 교도소 사역과 또 페인트 사역, 이 모든 사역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사역들로 채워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하나의 사역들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고백하고 더욱더 믿음 가운데 서고 하나님 놀라운 그런 회심의 역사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곳 가운데 정말로 주님의 복음을 통해서 머릿속에 있는 지식만이 아니라 그들의 손과 발이 정말로 이웃들에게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삶이 얼마나 고귀하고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그 사명인 것을 깨닫고 그들 삶이 정말로 주님으로 인해서 결정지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돌아오는 이제 마치는 어, 오늘 금요일 또 내일 돌아오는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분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모든 사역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점, 어, 어, 또 모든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다 이루어지는 줄 저희들이 믿습니다. 그 말씀을 저희들 바라보고 또 그 말씀을 은혜 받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모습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 저희들 그 나병 환자와 또 한 장군의 정말로 다르게 해석하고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그 결과 또한 아, 나병 환자 구원의 감격과 그 모든 사람들에게 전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한 장군은 정말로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그래서 어, 그것을 보기는 하지만 맛보지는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지는 것을 봅니다. 저희들 정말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들이 어떠한 태도를 보여야 되는지 정말로 신실한 그 하나님께 저희들 또한 신실하게 반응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힘들고 병으로 아파하는 지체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옵시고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병든 부분들, 아픈 분들 주님의 손길로 온전하게 완벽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로서는 할 수 없는 모든 것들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우리의 약함이 아닌 하나님의 크심을 통해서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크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몸과 마음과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주님으로 인해서 거듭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멕시코에 나아가 있는 우리 선교 팀원들, 우리 목사님들과 선교 팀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 하루 정말로 은혜 가운데 잘 시작하고 마무리하고 주님의 그 온전한 그런 사랑들이, 복음의 증거들이 보여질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는 그런 모든 사역의 그런 순간순간 동안 정말로 주님을 대하듯 우리가 더하는 그런 우리의 자녀들과 선교 팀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변화되고 회심되는 그런 영혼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장소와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돌아오는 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정 주님께서 하나하나 순서 순서 관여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 돌아올 수 있는 우리 선교팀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하나님, 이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들 주님의 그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정말로 주님으로 인해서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믿음의 구호로 오늘 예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